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주의 은총 안에 자라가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사기 말기에 엘리 가문이 제사장으로 섬길 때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지도자인 엘리는 매우 늙었고 그의 자녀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의 훈육 아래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람 사무엘을 키우십니다. 엘리는 구십 세가 넘는 나이에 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자녀들인 홉니와 비느하스 역시도 장성하였기에 아버지의 훈육을 귀담아 듣지 않았고 그들의 행실은 익히 나빠서 소문이 자자하였습니다. 그 소문이 노년의 엘리에게도 들렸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제사를 경홀히 여기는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제사보다는 자신의 유익에 눈이 멀어 삶은 고기보다는 날것의 고기를 자기들 마음대로 취하였습니다. 심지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하고자 할 때에는 억지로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이들의 죄악은 탐욕에 따른 죄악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언약과 구속의 관점에서 드려져야 하는 제사 제도를 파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타락상의 근본 마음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부여하신 제사를 경홀히 여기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직무를 무시하는 처사였습니다. 이제 엘리는 홉니와 비느하스가 탐욕에 의해 제사 제도를 멸시하는 소문뿐 아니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라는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성소 내에서 식기세척과 음식 장만 등의 일정한 직무를 부여받았던 헌신된 여인들과 동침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이방 민족의 음란한 제사의식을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대로 따라 행하였던 것입니다. 엘리는 그들의 범죄 사실을 지적하며 그러지 말라고 타일렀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케 하는 심각한 죄악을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엘리는 그들이 여호와께 죄를 범한다면 어느 누구도 중재할 수 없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엘리가 이렇게까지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듣지를 않았는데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였음을 내포하고 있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두 아들을 죽이는 일로 그 시대를 마무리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사 그에게 자녀를 주신 사무엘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사무엘은 한나가 서원하여 성전에서 지내게 되었고, 사무엘은 어린 나이 때부터 성전에서 하나님을 봉사하는 일을 섬기며 자랐습니다. 그렇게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았다 합니다. 사무엘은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았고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범죄케 하여 죽음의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자였습니다. 사무엘은 엘리 가문이 지도하는 이스라엘의 암흑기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그가 펼쳐나갈 새 시대를 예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역시도 결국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었습니다. 제사장으로서 그 일에 종사할 정도로 부름받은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행하는 기본 자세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치 않았습니다. 사무엘도 하나님의 집에서 봉사하는 존재였지만 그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을 받아 마땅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자신의 이익에 눈이 먼 사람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 사무엘처럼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아름답게 보시고 칭찬받아 마땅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삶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점점 자라나는 삶 살기 바랍니다. 주의 은총 안에서 날마다 성숙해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